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만리 농촌일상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구만리 권여사가 힘 좀 써보겠습니다. 자, 기계자리를 낫으로 베어 놓겠습니다.
초록빛
이렇게 합니다.
어, 작업을, 콤바인 작업을 신랑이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어, 내일 할 콤바인 작업할 때 갓을 에, 비러 나왔습니다.
일할 때도 놀 때처럼 즐겁게 신나게 합니다.
야, 좀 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제 이쪽 다 했으니까 저쪽 구석에 가서 비, 비기로, 비러. 자, 이렇게 황금 들판에 나와서 열일을 하고 있는 구만리 농촌일상, 여러분이 응원을 많이 많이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쪽 구탱이 다 했고, 이렇게 논 네구탱이를 어, 이렇게 낫으로 비워주는 음, 어, 내조를 하고 있습니다. 신랑이 작업하는 동안에 아, 저는 구탱이 비는 일을 하고 하러 나왔어요.
황금 들판, 나비도 있고 메뚜기도 있고 들판에는 여러가지 곤충들이 있습니다. 근데 작년, 그러니까 예년에 비해서 메뚜기가 좀 줄었어요. 메뚜기가 굉장히 많았는데 메뚜기가 파닥거리는 게 없네요. 이렇게 해서 딱 잡고 딱 잡고 딱 잡고 딱. 짜잔! 여러분 힘들어 죽겠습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제 영상 올라오는 대로 봐주세요. 네, 봇은 이렇게, 벼는 이렇게 비는 것입니다. 아, 됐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기계 도는 자리를 이렇게 길게 기계가 앞에가 굉장히 너고 바인더 있는 데까지 비면 길어요. 길기 때문에 이렇게 여유있게 비워놔야 콤바인 작업하기가 편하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내주의 여왕으로 큰일을 하고 있습니다. 에휴, 숨차네요. 지금 점심을 많이 먹고 나와서 배가 부르고 엎드려 일하는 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하나 더 하고 끝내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신랑은 작업 척척 하는데 작업하는데 일이 수월하죠. 제가 이렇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음, 여러분, 농촌의 여인이 이렇게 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바람도 불고 솔솔 바람이 불어서 너무 상큼하고 좋으네요. 일할 맛이 납니다. 아, 이 시원한 바람은 저쪽 친정엄마가 보내주는 바람이래요. 일하기 시원하라고 친정엄마가 생각해서 불어주는 바람. 그 바람을 맞으면서 여인은 오늘도 열심히 들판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 됐습니다. 이제
이렇게 모서리를 낫으로 베어놓고 콤바인 작업을 하면 벼이삭이 손실이 없이 깔끔하게 수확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농촌 일상을 보여드리는 채널이다 보니 일을 하면서 촬영도 해야 하고 또 편집도 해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모자란 관계로 꼼꼼하게 편집을 못하는 점 너그러운 마음으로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